안녕하세요. 솔직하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연비면 연비, 멋이면 멋, 옵션이면 옵션, 승차할 때도 편해, 누구 보여줄 때도 좋아, 내가 끌고 다니면서 뭐 연료비나 이런 것도 저렴하고 정말 삼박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바로 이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보여주자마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2.4야, 3.0이야. 사실 2.4도 연비 따지기는 좀 그렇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2.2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공인연비 14km가 넘어가는 엄청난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애초에 연비를 포기해야 되는 차인데 연비까지 가져갈 수 있다면 정말 말도 안 되죠. 근데요, 장점이 요게 다가 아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6년형에 정확하게 12만 2천 정도 운행되고 있고요. 1390만 원에 나갈 겁니다. 어떻게 1390에 맞췄어? 라고 생각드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저기 보조석 뒷문이랑 저 아쉽게 리어 휀다가 교환됐고 트렁크 이렇게 교환 3개가 들어갑니다. 트렁크랑 도어만 있었으면 무사고였는데 리어 휀다가 들어가면서 유사고 차로 잡힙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캐고 캐서 물어보니까 애초에 휀다랑 이제 도어 쪽에 경미한 사고가 났다고 해요. 그래서 경미한 사고로 인해서 두 개 다 그냥 판금 처리하고 무난하게 처리를 하려고 했는데 그 가해자분께서 야, 뭐 그딴 걸로 대물 처리 그렇게 하려고 해 라고 사고 치셨으면은 그래도 잠깐은 사과를 하셨어야죠. 악의적이라면 악의적이겠죠. 그렇지만 뭐 가해자가 오히려 역으로 뭐라 한다? 저 같아도 그냥 교환 때려버릴 것 같은데요. 그냥 좀 그런 마음, 팩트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것 때문에 지금 교환 처리를 한 겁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야, 그게 언제 교환되고 네가 그 사연을 어떻게 알 수 있어? 라고 질문하실 분들 계시겠죠? 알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 차량은요, 한 분이 운행한 렌트 이력 없는 1인 신조, 모든 내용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차를 넘겨주셨거든요. 자, 풀옵션이라만 하면 당연히 HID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전방 감지기, ASCC 이렇게 판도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위에 카메라 around view까지도 들어가야 합니다. 최소 못해도 앞에서 저 정도는 베이스 깔려야 옵션 많다라는 표현을 쓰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80% 이상의 커팅휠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사이드미러 요 안쪽으로 약간의 흠집은 들어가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베이지 시트까지도 쫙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높은 등급으로 올라가야 고배기량을 쳐줘야 들어갈 수 있는 옵션 크렐 사운드도 또한 들어가 있고요. 안에 좀 이따가 옵션을 보여드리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설명하면은 끝도 없습니다. 자, 후측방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고민하셨던 요 두 부위입니다. 요 두 부위인데 단차 없고요. 색상 차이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대략 한 30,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로 와서 보시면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전부 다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네요. 진짜 그 어디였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여기에 리터치 진짜 붓으로 칠한 게 아니고요, 콕 찍은 겁니다. 그 정도. 요거 이외에는 뭐 크게 없고요. 아까 베이지 시트 보여드렸죠? 뒤에 보시면은 수동 커튼, 뒷좌석 전동 커튼에 열선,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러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까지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대망의 옵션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K7엔 이거 있고 저거 있고 저거 있고 이거 있겠지? 맞습니다. 다 들어갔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좀 어두우시죠? 그러면은 시동 한 번에 잘 걸고 이제 1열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창문 작동 지금 워낙 잘 되는 거 잘 보고 계실 거고요. 추가적으로 위에 썬루프까지도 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레일이나 이런 거 문제 없어서 굉장히 잘 열리고 있고요. 자, 실내에는 여기에 이렇게 뭐 담배빵은 아니고요. 약간의 얼룩은 하나씩 있고, 여기 보조석 쪽 머리 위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베이지는 사실 뭐 관리하기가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뭐 멋이 있다, 뭐 요 정도로 지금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HID auto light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말씀드렸고 HUD head-up display가 들어가 있어서 키로수가 지금 유리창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정확한 키로수 12만 2627km. 그리고 핸들 부분 보여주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지금 ASCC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원격 시동 가능한 유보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포함된 후방 카메라까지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K7은 아날로그 그랜저랑 다르게 순정이 아닌 거 아시죠? 아날로그 시계 잘 들어가 있고요. 크렐 사운드 들어가 있는 오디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전 좌석 열선, 통풍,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전동으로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 정도 옵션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심지어 walk-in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1인 신조 1392 고작 저 경미에서 원래는 깊게 들어간 게 아니라 판금으로 마무리하려 했던 거를 CCBB를 가리다 진짜 그냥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교환 처리했던, 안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만고만한 연식, 고만고만한 키로수를 가지고 왔지만 고만고만하지 않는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요 정도 풀옵션을 가져가려면 다들 아시죠? 아직도 올뉴 K7 최소 못해도 1600, 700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근데 이 차량 또 만약에 그 금액이었으면 유사고 저라도 안 삽니다. 아무리 미세하게 외판만 긁고 나간 거를 그 사람들끼리 싸우던 말던 결국엔 저희 앞에는 교환으로 다가온 거 아니겠습니까? 2, 300만 원 까야죠. 유사고지만 경미했지만 금액 처리만큼은 확실한 유사고 차량으로 준비한 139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